어머, 사모님! <laughs> 어머, 여기 주인이신 거예요?
주인이에요, 주인이에요. 친구랑 놀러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따라오셨어요?
어, <laughs> 어. <laughs>
연기 못하시는구나. 결혼해서 상황극을 시작하셔가지고 제가 상황극, 상황극 좀 잘해요.
네. 아, 아, 알았습니다.
<laughs>
네, 소개 좀 해주세요. 주인, 주인이니까.
일단은 오늘 저희 잘 침대고요.
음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여기는 해가 져요, 근데.
아, 그리고 근데 산view야, 산view. 그 산이 많아요.
네, 재난이 일어날 것 같아요.
산.
<laughs>
아, 나는 실패했어.
응. 포장해.
응.
나 포장 성공했어. 그리고 새로운 방법도 봐봐. 이거 보세요.
대박!
완전 잘 돼놨죠. 여기 편지도 꽂고.
뭐야! 야,
이것도, 이것도.
너무 정성 가득한 거 아니야?
완전.
나는 이거 뽁뽁이라도 비로하게 좀 빼야겠어. <laughs> 너무 비루해서 보여주기가 좀 그렇네.
아니야, 이 포장이 돼 있네.
어, 이렇게.
상자에. 내 거는 그게 아니어서 안 돼. 이걸 할, 수, 할 수밖에 없었어.
야, 나도 편지 쓸걸.
아니야. 나만 할 거야.
짠!
교환식이 있겠습니다.
자, 김은정. <laughs> 김은정. 자,
자, 강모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 까도 까도야. <laughs> 포장하는데 힘들었어.
그러게? 야, 근데 이거 까기가 너무 미안한 거 아니야?
아니, 그냥 까도 돼.
뭐야, 책이야?
잠깐만요.
어.
야, 뭐야? 야, 야, 대박이다! 야! 야, 뭐야?
이십이 년 열심히 살아. 열심히 살아, 열심히 알차게.
야, 이거 어디서 났어? <laughs> 야, 이런 거 찾는 것도 진짜 대박이다. 여러분 보세요. 이게 <laughs> 야, 대박이다. 야, 찐으로, 야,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어.
진짜? 아, 성공했다. 난 가지고 있을까봐.
야, 근데 내, 내 선물 너무 미안해.
아니, <laughs> 뭐야.
이거 다시 가져갈게.
아니, 주세요. 주세요.
야, 아니야. 그래, 나름 나도 의미가 있는데.
응, 응.
아, 근데 내, 너의 선물이 너무 비루해져.
아니야. 충분해. 이것도 뜯어봐줘.
너무 비루해지는데?
이거, 아니, 원래 뭔가 가지고 있을 것 같은 거야. 왜냐면 너 약간, 어, 미디어 사, 미리 사잖아.
다이어리? 미리 사지. 어어.
근데 우리 계속 만나는 날이 늦어지니까.
야, 있어도 이거 사, 이거 써야지. 그거.
그래서 내가 처음에, 왜?
아, 근데 이게 잘 됐어. 내가 왜냐면 다이어리를 나, 나 원래 시월부터 사거든?
응.
<laughs> 다이어리?
미쳤어.
신제품으로? <laughs> 야, 내가 트렌드는 안 따라가도 다이어리 트렌드는 따라가. 약간 진짜 그렇단 말이야.
다이어리 들어. 그래.
어, 근데, 그치.
새 거 써줘야지.
아, 근데 오늘부터 쓸게.
어. 볼펜 있으세요, 지금?
오늘부터 쓴다. 집에 가서 이제 은정이가 이 다이어리를 써준, 사, 사준 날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예뻐.
<laughs> 맞지? 아니, 이게 종류가 두 가지였거든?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찐 버전인 거야. 그래서 이걸 샀지.
야, 이게 만 원 이내라고?
어, 쿠폰 모아 샀어. 알뜰하게 샀어.
와, 대박이다. 야, 너무 감동 아니야?
알뜰하게 샀어, 알뜰하게.
야, 아니야. 내 선물은 이제 이건 예고편이야.
뭐야? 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야, 이거 예고편이다.
이것도 충분해, 이것도 충분해.
아니야, 야.
잘했어.
뭐야. 나는 근데 사실 이 편지에 사실 울컥, 울컥하긴 했어.
그래, 울어줘.
울컥했어.
<laughs> 갑자기 눈물 구걸해.
울컥했어. 왜냐면, 아니야. 왜냐면 진짜 울컥했어.
포인트가 뭐야? 글 쓰는 사람으로서 좀 궁금하네.
포인트는, 아, 근데 포인트는 일단은, 일단은 그거야.
어, 응.
너의 모든 순간이 소중해. 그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야. 이 말.
사실이야.
어, 나 근데 이거 감동이었어.
<laughs> 성공했다.
야, 이거, 야, 이거 귀엽다.
맞지? 이거 스프링 너무 좋은 거야.
어. 그러네. 이거 가지고, 가지고 다닐게.
어, 뭐라도 넣고 다녀. 어, 되게 좋은 거야.
그니까.
그리고 약간 립스틱 이런 거 작게 들어가기 좋은 거 같아.
좋네. 아, 그러네. 나한테 필요한 거네.
맞지?
난 가방을 안 들고 다니니까.
맞지? 맞지?
<laughs>
그거 어디다 걸고 다니지? <laughs>
어, 이거? 뭐 어디든지 걸고 다니겠지. 야, 이거 귀엽다, 진짜.
맞지?
짠! 짠! 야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맞지?
저 뜯어볼게요.
내일 은정씨의 선물. 이제.
뭐야? 완전 좋아.
좋아?
어, 아, 이게 뭐야?
진짜? 요거트 볼이야. 건강하게 챙겨 먹으라고 내가 요거트 볼을 했어.
짱 좋아. 나 원래 찾았거든?
아, 진짜?
어, 근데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았어. 아, 그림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, 다.
아, 진짜? 이 그림이 딱 너랑 어울려가지고 샀지.
완전 좋아. 나 행복한 은정이.
맞아. 항상 스물이라는 의미에서 의미 덧붙이기. <laughs> 의미 급하게.
어.
이거 여러분, 이거 라면 먹는 거 아니에요. 건강하게 챙겨 먹으라는 의미로 주는 거예요.
포장 없어도 충분하다.
예!
근데 이것도 만 원 이내란 말이야?
이거 오.
대박 사건.
이거 만 원 이내야.
대박 사건.
<laughs> 대박이지?
어.
만 원 이내야.
우리 성공했어요. 만 원 이내 선물.
맞아. 만원 선물 주기 성공.
너무 예쁘다.
조식 어떠신가요? 얼굴은 안 나옵니다.
응.
네.
맛있는 것 같아요. 팔천 원 대비.
아주 포크질이 <laughs> 멈추지 않는데요. <laughs>
대박이다.
가운데까지 손이 닿으려나? 으악! 으! 이! 으악!
만나지 못하고 있어.
아, 손 시려! 이야! 가운데가 안 닿아요, 잘. 아, 나름 깨끗하군. 아.